오늘 먹을 음식은? 그 내가 본 복숭아빵 비주얼은 이렇게 그 어 뭐라 그러지? 이렇게 쭈글쭈글하지 않았는데. 어. <laughs> 일단 우유부터 좀 따를까? 음. 복숭아 맛이 나요. 어. 이거 복숭아 맛 난다. 요거 빵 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 그 복숭아 사탕 복숭아 맛? 요플레 맛이라고 하면 좀 맞겠다. 음, 음. 음. 비싼 돈 주고 빵 사올 바에 생복숭아를 먹는 게 낫지 않냐고? 음, 그래도 한번 맛보는 거지 뭐. 와, 하여튼 안에 복숭아가 들어가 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맛있어요. 생크림 안에 진짜 실제 복숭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음. 왠지 크림빵 말고 소시지빵이나 피자빵 좋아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아보카도 뭐 하면서 뭐 하나 사왔어. 음, 음, 음. 음. 자, 다음은 이거. 이게 되게 맛있더라고. 내가 이 빵을 살 계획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 빵집 아주머니가 이거 추천해 주시더라고. 내가 원래 살 생각이 없었는데 진짜 시식 한번 하고 이거 사야겠다 생각 바로 들었어. 음, 위, 위에가 달달한 계란이라 해야 되나? 음. 참고로 시식용 빵에는 크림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요? 그냥 먹어도 맛있던데. 어. 와, 이거 진짜 달달해 맛있네. 어. 음. 이거 먹고 아보카도 샌드위치도 빨리 맛보도록 합시다. 약간 커스터드 크림이라기보다는 진짜 에그 스크램블? 어. 음. 라면 언급은 자제해줘요. 엄청나게 먹고 싶으니까. 근데 얘가 위쪽이랑 아래쪽이 조금 질겨요. 그런 단점. 음.
음. 음. 이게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보면 매기는 거예요. 어. <laughs> 음, 나는 먹을 생각이 없는데, 음? 그렇게 막 미리 설레발 치니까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잖아요. 어. 어? 달달하니 맛있네. 다음 요거 샌드위치. 짜잔. 이게 아보카도 샌드위치였나? 그랬습니다. 이거 왜 떼먹노 이거? 오, 아 이렇게 그냥 뜯어먹는 거구나. 아까 아보카도 샌드위치 이거 먹고 있었는데 괜찮아요. 이거 맛있어. 음. 음. 방송 꺼진 것도 모르고 저 한 입 먹고 있었어요. 어찌나 당황스럽던지. 그 와중에 맛있더라. 음. 음. 근데 제가 그 빵집에 가가지고 빵을 많이 샀어요. 아직 먹을 빵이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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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컵라면을 하나 더 먹으려면은 빵을 하나만 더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빵 하나만 골라주세요. 자, 요렇게 했는데요. 얘 이름이 빨리까레입니다. 이거 치즈 스콘 우유 바게트인가? 아, 아, 영수증 찾기 힘드니까 그냥 크림빵이라 그래. 빨리까레 이거 먹을까요? 빨리까레? 어, 요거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빨리까레 이거 유리랑 반반하면 안 되나? 이거, 이거 반, 이거 잘려져 있어가지고 위에다가 요 빨리까레 반틈 놔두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이게 엄마 손파이에 초콜릿 묻힌 거예요. 짜잔. 마미손파이 초코 버전. 음, 음, 맛있네. 음, 이건 마미손 사가지고 초코 놓인 거에 찍으면 딱 이 빵이에요. 아, 음, 되게 달달하네.
음. 식감 다르지 않나요? 아, 엄마 손은 확실히 이거보다 좀 딱딱한 감이 있겠다. 얘는 진짜 얇습니다. 얇게 약간 층져 있는? 음. 음. 와. 근데 마미 손에 초코 찍어 먹으면 대략 이 맛 날 것 같아요. 음. 음. 달달하니 괜찮네요. 근데 우유가 좀 남아있어가지고 얘 살짝만 맛봅시다. 얘 맛이 너무 궁금해 진짜. 지저분하게 먹기 싫어서 젓가락 좀 들고 왔습니다. 야, 이거 맛있겠는데? 이거 오야, 비주얼이 합격이야. 밑에 약간 딸기잼이고 위에는 생크림? 어, 뭐 그런 느낌입니다. 음, 빵은 부드러워요. 음. 빵을 이렇게 살짝 떼가지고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쫙 묻히서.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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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음. 지금 굉장히 깨끗하게 먹고 있거든요. 내 손을 안 베리고 있잖아. 음. 와, 이거는 위에 이렇게 얹어가지고 먹어야겠다. 여기에다가 이거 얹어가지고 이렇게. 음. 음. 여기 빵 달달하니 잘하네. 빵은 딱 커스터드예요. 빵은 딱 커스터드고 소스는 음 커스터드 소스. 그리고 딸기맛 있어. 그래가지고 좀 원래 커스터드가 좀 부드럽게 달달하잖아요. 그 사이에서 블루베리라고? 아무리 맛봐도 딸기 같은데? 위에 그 동그란 거는 블루베리. 어.
빨리 라면 가져오겠습니다. 라면. 짜잔. 여러분, 참깨라면 한번 드세요. 참깨라면 이 분 돌려 드시면은 면의 쫄깃함이 남달라. 음. 라면을 먹을 때마다 느끼는데, 아니지, 빵을 먹을 때마다 느끼는데, 빵 먹고 나서 라면 먹잖아요. 핵꿀맛. 여러분들 한 두 번씩은 더 드세요. 먹방 끝. 바이바이.